안녕하세요. IT&모바일 라임 운영중인 ruinses입니다. 자, 홍미노트8 프로에 이은 홍미노트8 리뷰, 벤치 테스트라든지 카메라 등 기본적인 리뷰를 마치고 이제 열흘 정도 실사용을 해봤는데요. 스냅드래곤 665라는 개선된 공정의 AP와 쿼드 카메라만 가지고도 이제 상반기에 출시되었던 홍미노트 7의 업그레이드 버전은 분명하지 않을까 그렇게 짐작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실사용을 해보기 전에 성능 테스트 겸 진행을 해봤던 그 리뷰들을 보자면 업그레이드라는 체감이 힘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샤오미 스마트폰, 그 중에서 홍미노트 시리즈는 개인적으로도 무척이나 애정을 가지고 있는 시리즈라서 찾아보지 못한 그런 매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실사용하면서도 쭉 살펴봤는데요. 과연 그 결과는 어떨런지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리뷰는 제 블로그에 업로드되어 있고요. 텍스트가 좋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 방문해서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자, 제가 처음 이 홍미노트8 프로를 받아서 리뷰를 시작할 때는 중국 레스롬으로 리뷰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글로벌롬 이미 출시가 된 상태였고 bootloader unlock과 동시에 이렇게 글로벌롬까지 설치를 해서 실사용을 해봤는데요. 미디어텍 AP를 탑재했던 홍미노트8 프로와는 다르게 이 홍미노트 8은 스냅드래곤 AP를 탑재를 했으니까 앱 호환성이나 홍미노트8 프로에서 문제가 되었던 SKT나 KT의 3G 통화 문제에서는 비교적 자유로웠다고 생각이 됩니다. 3G 통화는 물론이고 OMD 등록만 한다면 바로 VoLTE 사용이 가능했었고, 제가 사용하는 환경에서는 앱 호환성 문제 또한 전혀 발견할 수는 없었는데요. 자, 그렇지만 이 글로벌롬을 설치해서 실사용을 하면서 발견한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바로 통화 녹음이 되지 않는다는 건데요. 예전에 MIUI라면 이런 통화 성공 화면에서 비어있는 이 부분, 통화 녹음 마크가 언제나 나타났었는데 이 글로벌롬에서는 이 통화 녹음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지금 홍미노트 8과 홍미노트 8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글로벌롬에서 이 통화 녹음이 사라졌다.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안드로이드 10부터는 통화 녹음 기능을 제거하겠다는 구글의 발표가 있기도 했었지만 제조사 기본 전화 앱에서도 이 통화 녹음이 사라져버린 건 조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아직 중국 롬에서는 이 통화 녹음이 살아있고, 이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은 EU롬이 배포되고 있지는 않지만 EU롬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건데요. 평소에 아이폰을 사용하면서도 이 안드로이드에 지속적인 관심은 물론이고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는 것도 이 통화 녹음 기능 때문인데 아쉽다는 말밖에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열흘 정도 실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두 번째 문제. 자, 스냅드래곤 665의 AP 성능이야 그렇게 떨어지는 건 분명히 아닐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올 초에 홍미노트 7 이후에 여러 스마트폰을 리뷰해오면서 오랜만에 만나본 eMMC 5.1 탑재한 스마트폰인데요. 그래서 그런 건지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답답함이 가장 먼저 와닿았습니다. 예전에 Mi8 SE도 사용을 했었지만은 지인에게 건네주기 위해서 다시 설정을 하면서도 AP의 성능 차이로 인한 속도 차이는 분명히 아니라고 다시 느꼈고요. 그저 이 eMMC 5.1의 속도 차이에 따른 실체감 성능이 너무 떨어진다, 그런 부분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8, 9년 전에 사용하던 PC를 하드에서 SSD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CPU의 처리 속도보다는 저장 매체의 속도 차이가 체감 성능 차이를 더 크게 좌우한다는 건 익히 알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이런 스마트폰에서도 차이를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2019년 저물어 가고 내년 스마트폰들은 어떤 장점들을 들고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벤치 테스트에서도 제대로 반영이 되고 있지 않은 이 메모리 속도 차이 또한 스마트폰을 선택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생각을 하셔야 할 듯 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 홍미노트8 나아진 점이 분명히 있긴 있어요. 바로 배터리 부분인데요. 앞선 성능 테스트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배터리 사용시간만큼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자, LTE 대기 배터리는 이 지금 순정 상태죠. 순정 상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사용하는 앱들의 이 절전 설정에만 신경 써주신다면 배터리 광탈에 대한 우려는 거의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동영상 재생 시간은 물론이고 LTE로 웹서핑할 경우에도 화면 밝기를 최대로 했을 경우에도 시간당 10에서 11% 정도, 그리고 밝기 절반 정도에서는 시간당 5에서 6% 정도로 LCD를 사용하고 있으면서도 배터리 사용 시간은 절대 부족할 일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 배터리라는 것이 사용자들의 설정과 통신기지국 등의 사용 환경에 따라서 천차만별일 수는 있겠지만 기존에 사용하던 스마트폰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그 차이는 확실히 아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 배터리 사용시간 외에는 홍미노트 7보다 나은 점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거라 보여지는데요. 자, 홍미노트8 프로와 마찬가지의 이 쿼드 카메라, 홍미노트 7과 같은 센서를 사용하고서도 사진 품질이 떨어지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eMMC 5.1 때문이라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반응 속도나 키보드 터치감 또한 상당히 둔탁한 느낌입니다. 이 홍미노트8 기본 모델이 10만원대 중반대라는 감안한다면 충분히 수긍을 할 수는 있겠지만 조금만 더 투자한다면 좀 더 나은 성능에 카메라까지 제대로 나오는 그런 기기를 구매할 수 있다는 걸 고려를 했을 때 홍미노트8은 지금 시점에서는 딱히 구매를 추천할 만한 모델은 아닌 것 같습니다. 2015년 하반기부터 해서 매년 홍미노트 시리즈를 만날 때마다 각 시리즈별로 각인되는 매력 포인트들이 분명히 있어 왔었는데요. 이번에 홍미노트8, 지금까지 만나왔던 여러 홍미노트 시리즈 중에서 이렇게 색깔 없이 평범한 녀석이 있었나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합니다. 그러면 이 홍미노트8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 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